실점 잘하는 남자가 이상형이에요.
진짜 진짜 남자친구 사귀기 힘드시겠다. Exclaim your descent. 저거 엄청 빠르게 포즈 누르면은 피해지긴 해요. 엄청 빠르게 눌러야 돼. 자, 얘를 딱 치고 온오프를 치고 치고, 그러니까 하나 치고 지금 두 개째 터트리면 되는 거죠? 하나 치고 딱 이런 식으로. 야, 손이 크네 얘는. 뭐야, 손이 크네. 좋습니다. 이십이 구십구. 어, 뭐, 뭐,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야, 야, 잠깐, 잠깐! 야, 이렇게 만들면 어떡해! 야, 이런 버섯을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어차피 저거 꺼지면은 뭐야, 뭐야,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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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아, 여기 있잖아, 버섯! 와, 잠깐만요. 이거 이래 되나? 이거 해도 되나? 내려갑시다. 바로. 바로 치고. 너무 빨리 가면은 또 빠져 죽죠? 보너스. 뭔데? 뭔데? 아, 이거 치면 안 되는구나. 치면 또 안 돼요. 아, 저 터진 다음에 쳐야 돼. 아하, 참. 뭐 장애물 하나마다 죽네, 지금. 사실상 트롤맵이잖아, 이러면. 맵 외워야 되잖아, 또. 자, 내려가고, 기다리고 있다가, 언제 쳐야 되는 거지, 근데? 이렇게? 이거였죠? 내려가면은, 세이브가 있고, 동전은 참 잘 줘. 동전은 참 잘 주네요. 아, 이거 또 시키면은, 아, 또 시키네? 힘이 빠질 수, 설마.
살, 살 수도 있지 않을까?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데? 꼭 해야 될까요? 근데요 이게 진행이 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세 번 안에 깰 수도 있잖아. 아니 얘는 무슨 트롤을. 아 이거 안, 안 치게 해라. 이거를 안 치게 해라였어요. 안 치게 해라였어. 트롤이 아니라. 아니 근데 가이드가 씨, 누가 봐도 치는 건데. 같이 나 같이 나 같이 나. 자, 저 밀리면 떨어집니다. 고양이가 사라졌네. 고양이. 괜, 괜찮겠지? 어어어 어 됐다 됐다 됐다. 남아있었네. 자, 뭐가 나오는데? 어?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좋습니다. 끝! 이 봐봐, 이게 어마챌이 참 어려운 게 언제 깰지 몰라요. 언제 넘겨야 할지 알 수가 없어. 자, 다음 서울 사시면은 쿠쿠 골드로 가세요. 골드. 골드로 가면은 평타는 칩니다. 먼처 포레스트 카이조 이건가? 골드 가보셨나요? 사실 가본 적은 없어요. 소문으로만 들었습니다. 아, 이걸 내가 어떻게 알지? 더 비싸긴 할 거예요, 일반점보다. 자, 스핀 돌고 딱, 딱, 여기 딱 좋아요. 아다리가 안 맞잖아 친구야. 아, 이거 아다리가 안 맞는데? 어서오세요. 이거 제가 맞춘 거예요. 컨점해가지고. 막 그렇게 나쁘진 않네.
컨점 시키면 똥맵인가요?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왜냐면은 컨점이라는 거는 가이드를 뭐 할 수도 없고 컨점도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더블 셀점 목표하기. 오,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아, 쉽지. 더블 셀점 다섯 번은 못할 수가 없지. 자, 좋아요. 이십삼 호 달성을 했습니다. 이십삼 호. 쉽죠? 네, 설레발이 아니라 죽을 확률이 너무 낮아. 너무너무 낮아요. 쿠파키드, 보난자, 배쉬.
실점 잘하는 남자가 이상형이에요.
아, 천원 감사합니다. 또 주겠지? 오케이. 간랩이네요. 딱 봐도. 천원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남자친구 사귀기 힘드시겠다. 한 번만 더 할게요. 어디 있는 거야, 열쇠가? 아, 쟤, 쟤네들인가? 쟤네들인가? 쟤네들인가봐. 아, 여기인가봐, 여기. 아닌데? 너니? 아, 여기네! 아니, 난 동전 나오는 토관인 줄 알았지, 저기가. 저기 어떻게 길이야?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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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에헤이.
Okay. Okay. Okay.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이,
Okay.
이 뿅 하는 소리는 어디서 나는 거예요? 저런 소리 처음 들어보네.
Okay.
아, 저거 공이, 공이 밟는 소리구나. 공이 밟는 소리.
Okay.
공이 밟으면 저 소리가 나요. 지금 보시면은. 그쵸? 왜 들어본 적이 없지, 나는?
여기 갔다 어떻게 올라오지 이제? 아, 스프링이 있네 여기에. 스프링 필수. 자, 일단 한 대 맞아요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보니까 괜히 안 맞으려 하지 말고 그냥 빨랑빨랑 처리하고 나오는 게 맞는 것 같아. 어차피 뒤에 세이브 아닐까? 이건 또 뭐야? 아하. 제발 버섯! 제발 버섯! 버섯 나올 때까지 안 간다. 오케이. 헛. 야, 잠깐만! 어, 큰일 날 뻔했네. 버섯 터질 뻔. 좋습니다. 또 뭐야? 너구리. 이거 버섯이 있어야 너구리 주겠지? 아하. 아, 좀 지형이 좀 지형이 이게 맞나? 좋습니다. 세이브가 있는데 열쇠도 있다? 어? 아, X자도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 밟으면 안 되는 줄? 왜 날 낚는 거야 얘는. 아, 늦었어. 밟는 게 밟는 게 늦어버렸어. 셀 가져갈게요. 이렇게 하고. 야야, 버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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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 나이스. 딴 거 주지 않을까? 어, 좋아요 좋아요. 컷. 얘는 새 구름이니까 한번 가볼게요. 너 죽는 거 아니야? 어, 살았다. 아, 좋습니다. 용기 있게 간, 뭐야. 음, 여기에 보스 있겠죠? 아, 여기, 여기 있네. 쿠파랑 쿠주 있네. 근데 이러면은 쿠파는 어떻게 잡아? 아, 설마 이걸로 잡으라고 지금? 아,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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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폭탄 떨구죠? 생각해보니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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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헤대. 어, 좋아. 왕위를 계승 중인 쿠주.
에헤이. 한 대만 더 맞춰줘. 한 대만 더 맞춰줘. 아, 이럴 수가. 일반 클라운 카타건 불꽃, 그러니까 불을 먹으면 쏠 수 있죠. 아, 이거 언제 해야 되지? 언제 해야 되지? 큰일 났네. 일단 들어가. 다시 나올 수 있겠지? 아, 여기였어요. 여기였어. 아, 이러면 큰일 났는데? 잠깐만. 어어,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너무 뭐가 많은데? 아, 너무나도 많은 탄막이! 해줘! 쿠주 해줘! 아하. 자, 쿠주가 지금 몇 대를 맞췄죠? 많이 맞췄거든요, 쿠주가. 상당히. 왜 안 맞지? 아빠를 때릴 생각이 없는 거야, 얘는? 아, 이게, 이게 진짜 약 올리듯이, 약 올리듯이 안 맞춰요. 약 올리듯이 애매하게 피해가 자꾸. 이건 맞을 수밖에 없지. 그래. 마지막, 마지막 한 대. 마지막 한 대. 나이스! 뭐야, 얘 아니야? 아니, 뭐야, 쿠주였어, 그러면? 아, 뭐야, 얘도 아니네? 뭐죠? 예, 예상할 수 없었어, 이거는. 예, 예측이 안 되는데? 뭐지? 세이브 찍을 때 열쇠 하나 나왔음. 아니, 근데 그렇다고 그게 답은 아닐 거 아니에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얘인가? 얘인가? 얘일 수도 있어. 얘도 아니네. 도너미체 뭐 있나? 와, 이거 설마 돌아가야 되나, 이러면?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건 말이 안 돼. 여긴가 봐. 여기 가가지고 열쇠 먹고 나오는 건가 봐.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와! 버섯도 있구나.
진작 알았더라면. 좀 나와줄래? 나와줄. 오케이. 내려가면은. 알았어, 알았어. 버섯만 제발. 아니면 어디 숨겼을 수도 있죠. 아, 이번에는 됐어. 이번에는 됐어. 아니, 저게 원래 저렇게 돼야 되는데 돌아와줘가지고 저게. 좋아요. 아, 온오프를 눌러야 되네. 아니지. 안 눌러도 되지. 뭐야 이게. 그러면은 저 앞은 열쇠 먹는 데고 저 쿠파 구간은 온오프 누르는 데야? 깨면은 그게 답인 거야. 자, 일 다시 이 speedrun 레벨 뭐 칠백 개 이상? 어, 좋은데요? 내가 좋아요를 안 줬단 말이야? 왜일까? 일단은 좋은 맵인 것 같죠 지금? 한 사람이 맞... 와, 저 X자 봐. X자 개수 봐. 일단 알았어. 이건 제 잘못인데 감안을 해야 돼요 저거는. 저렇게 멀 줄 몰랐지. 자, 자, 깬 거나 마찬가지. 깬 거나 마찬가지. 아, 좋습니다. 칠백일 개, 와. <laughs> 칠백일 개. 좋아요 줄게요. 똑같네, 이 사람. 어, 그러면은 아까 그 포즈 눌렀으면은 내가 베타였네? 킬러를 모시갱이. 아니, 킬러, 킬러 유지하기. 킬러 유지하기죠. 좀 있으면은 온오프 쳐가지고 딱 봐도 줄어들겠는데? 전문입니다.
전문이에요. 여유 있죠, 아직은? 이제 바뀌면은 몰라. 바뀌면은 여유가 없을 수 있어요. 여기서 바뀌면. 어, 아직 여유 있죠? 여유 있다. 할만하지, 이 정도면. 단 한 번의 실수도 안 하면 돼요. 해치웠나? 나이스. 자, 이대로 가면은 삼 포가 딱 있고, 삼 포가 딱 있고, 에이, 에이, 아, 뭐야 이게. 너무 짜다. 어, 그린고맵. 그린고맵. 자, 여기서 삼십육 찍을게요. 못 찍으면 제 잘못. 여기서 삼십육 못 찍으면은 그냥 제가 잘못한 거예요. 자, 이번엔 눈덩이를 들고 진행을 한다. 던진다. 간다. 딱딱. 딱딱. 좋아요. 아, 좋습니다. 어려운 점프였으나 굉장히 잘했죠? 좋은데 지금부터는 이제 동전을 찾아야 돼요. 동전. 좋고. 간맵. 나이스. 좋습니다.